선생님이 읽어주는 어린이 성경 이야기. 80번 이야기. 블레셋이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았어요. 사무엘상 2장에서 4장 말씀. 소년 사무엘은 매일 성막일을 하면서 늙은 엘리 제사장을 도왔어요. 사람들은 날마다 여호와께 희생제물을 드리러 왔지요. 늙은 엘리에게는 다 자란 두 아들이 있어서 아버지를 도와주고 있었는데 두 아들은 나쁜 사람들이었어요. 엘리의 두 아들은 하나님의 집을 돌보는 데는 관심이 없고 할 수 있는 대로 제일 악한 일만 골라서 하려고 했어요. 엘리는 아들에게 엄격하지 않았어요. 그저 너희는 왜 그렇게 하니? 라고만 말했어요. 아들들은 그런 말조차 듣지 않았지요. 하나님은 엘리의 두 아들들의 모든 악한 행동을 보고 계셨어요. 그래서 엘리에게 선지자를 보내어 엘리와 엘리의 아들들을 같은 날에 죽게 하셔서 엘리의 집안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엘리는 아들들의 악한 행동을 그치게 했을까요? 아들들은 회개하며 여호와께 순종했을까요? 그렇지 않았어요. 두 아들의 악함은 점점 더 심해졌어요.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매년 사무엘의 엄마 한나는 여호와께 예배드리고 사무엘을 보기 위해 성막으로 찾아왔어요. 그리고 올 때마다 사무엘을 위해 새 외투를 갖다 주었어요. 사무엘이 계속 자랐기 때문에 매년마다 더 큰 외투가 필요했던 거예요. 사무엘은 아마 1년에 딱 한 번만 엄마를 볼 수 있었을 거예요. 그 시간에 사무엘과 한나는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어느 날 여호와가 사무엘에게 찾아오셨어요. 여호와는 백성이 행하고 있는 모든 악한 일을 가만히 지켜보시면서 아주 오랫동안을 잠잠히 계셨지요. 사무엘은 아직 하나님의 음성이 어떤 건지 알지 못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밤에 하나님이 사무엘을 조용한 목소리로 부르신 거예요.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몰랐기 때문에 무서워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셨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은 대답했지요. 네, 저 여기 있어요. 사무엘은 늙은 엘리가 부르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엘리에게 달려가 다시 말했어요. 저 여기 있어요. 하지만 엘리는 말했어요. 내가 부르지 않았다. 다시 가서 눕거라. 사무엘이 가서 자리에 눕자 하나님이 다시 부르셨어요. 사무엘아. 다시 사무엘은 일어나 엘리에게 달려가 말했어요. 저 여기 있어요. 다시 엘리는 말했어요. 내가 부르지 않았다. 다시 가서 눕거라.
하나님이 또 사무엘을 세 번째로 부르셨어요. 다시 사무엘이 엘리에게 세 번째로 달려와 저 여기 있어요 라고 대답하고 나서야 엘리는 그 음성이 사무엘을 부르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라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엘리는 사무엘에게 다음번에 여호와가 부르시면 이렇게 대답하라고 알려주었어요. 말씀하옵소서 여호와여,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나님이 다시 사무엘을 부르셨을 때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엘리와 엘리의 집안에 대한 슬픈 소식을 알려주셨어요. 슬픈 소식은 엘리와 아들들이 같은 날에 죽게 될 거라는 것이었어요. 이제 엘리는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신 것을 들어야만 할 거예요. 사무엘은 곧바로 엘리에게로 가지 않았어요. 말하기가 두려웠지요. 아침이 돼서야 사무엘은 하나님의 슬픈 말씀들을 엘리에게 전해주었어요. 머지않아 이스라엘 백성은 블레셋과 싸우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지요. 이스라엘은 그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행했어요. 이 전투에서 하나님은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4,000명이나 죽이게 하셨어요. 이스라엘 군사들은 놀라서 물었어요. 왜 여호와가 오늘 우리를 블레셋 앞에서 패하게 하셨을까? 사실 이스라엘은 답을 알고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죄를 많이 짓고 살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복을 주지 않은 거예요. 하지만 이스라엘은 자기들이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답을 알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다음에 블레셋과의 전투 때는 하나님과 함께 가면 된다는 것이었지요. 그러면 이스라엘이 가져간 것은 뭐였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법궤였어요. 1년에 단 한 번 대제사장이 피를 뿌리는 그 법궤 말이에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지성소에 들어가 법궤를 가지고 나왔어요. 그리고 그 법궤를 블레셋과 싸울 더럽고 피비린내 나는 전쟁터에 가지고 나갔어요. 이스라엘은 법궤가 자기들을 구원할 거라고 말했어요. 과연 법궤가 그 진흙탕과 뻘 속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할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법궤를 떠나셨기 때문에 전쟁터에는 이스라엘을 도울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법궤를 가지고 나갔지만 엘리는 아들들을 말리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군사들은 법궤가 오는 것을 보고 땅이 울릴 정도로 크게 소리를 질렀어요. 금세 블레셋 사람들은 법궤에 대해 듣게 되었죠. 블레셋 사람들은 두려움에 가득 찼어요. 하지만 블레셋 사람들은 도리어 더 용사처럼 싸우기로 결심했어요. 그날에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에게 큰 승리를 거두었는데 이스라엘 군사를 무려 3만 명이나 죽였어요. 홉니와 비느하스 역시 둘 다 죽었지요. 그리고 블레셋은 법궤를 자기들의 땅으로 가져가 버렸어요. 불쌍한 엘리는 성막 곁에 앉아 두려움에 떨고 있었어요.
엘리는 하나님의 법궤가 나갔다는 걸 알고 있었지요. 그리고 싸우는 소리를 들었어요. 마침내 한 남자가 엘리에게 소식을 갖고 달려왔어요. 그 사람은 엘리에게 네 가지 소식을 전했어요. 첫째, 이스라엘이 블레셋에게서 도망치고 있다. 둘째, 많은 이스라엘 군사가 죽었다. 셋째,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었다. 넷째, 하나님의 법궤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빼앗겼다. 엘리는 하나님의 법궤에 대한 소식을 들을 때 더 이상 서 있을 수가 없었어요. 엘리는 거의 100살이나 된 노인이었으니까요. 엘리는 뒤로 넘어지면서 목을 부딪혀 죽었어요. 이것이 그 슬픈 날의 결말이에요. 그날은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을 떠난 날이었어요.